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를 표현으로 쉽게 알려드리는 션킴입니다. 네, 오늘 영문법 27강에서는 굉장히 쉽고 유용하게 쓰이는 문법 표현을 같이 알아볼 건데요. 과연 어떤 표현일까요? 지금 같이 알아보시죠. 우리 영어로 하나만 표현해 봅시다. 저는 일하고 싶어요. 저 일하길 원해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저 일하고 싶어요. 저 일하길 원해요. 그렇죠. I want to work. I want to work. I want to work. 이렇게 표현하죠. 하지만 여기서 저는 일하길 원해요 말고 저는 션이 일하길 원해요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저는 션이 일하길 원해요. I want Sean to work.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Want 뒤에 그 행동을 하길 원하는 대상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I want Sean to work. 저는 션이 일하길 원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뭐뭐가 뭐뭐하길 원해요 라고 표현하려면 메인 동사 뒤에 행위의 대상, 즉 목적어 넣고 to 동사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살짝 감이 올랑말랑하죠? 같이 영어로 문장 만들어 보면서 익숙해져 봅시다. 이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션이 저를 가르쳐 주길 원해요. 즉, 션이 저를 가르쳐 줬으면 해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죠. I want Sean to teach me. I want Sean to teach me. 그럼 이거는요? 네가 날 사랑해 주길 원해. 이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가 날 사랑해 주길 원해. 그렇죠. I want you to love me. I want you to love me. 마지막 하나 더. 네가 행복하길 원해. 이거는요? 네가 행복하길 원해. 그렇죠. I want you to be happy. I want you to be happy. 행복하다는 happy가 아니라 be happy이니까 be랑 같이 표현해 주셔야 합니다. happy는 행복하다가 아니라 행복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러니 동사인 be까지 같이 표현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be happy. I want you to be happy. 네가 행복하게 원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정리가 되셨죠? 이렇게 메인 동사와 to 동사 사이에 행동의 대상, 즉 목적어를 넣어줌으로써 뭐뭐가 뭐뭐하게 원해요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이게 오늘 영상의 첫 번째 포인트이고요. 바로 두 번째 포인트 같이 알아봅시다. 사실 우리가 방금 같이 알아본 이 표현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정말 자주 쓰이는 표현이에요. 여기서 오늘 영상의 두 번째 포인트 나갑니다. 이 표현은 특히 의문문, 즉 질문을 하거나 제안을 할 때 굉장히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이거 제가 하길 원하시나요? 즉 제가 이거 해드릴까요? 라고 표현할 때 바로 이 표현이 쓰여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해드릴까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제가 치워드릴까요? 내가 널 도와줬으면 좋겠어? 즉 내가 도와줄까? 이렇게 표현할 때 우리가 방금 배운 표현이 쓰입니다.
그러면 같이 문장 만들어 볼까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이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그렇죠. Do you want me to help you? Do you want me to help you? Do you want me to help you? 이거는요. 경찰을 불러드릴까요? 경찰을 불러드릴까요? 그렇죠. Do you want me to call the police? Do you want me to call the police? 제가 션을 만나길 원하시나요? 이거는요. 제가 션을 만나길 원하시나요? Do you want me to meet Sean? Do you want me to meet Sean? 이렇게 이 표현은 질문 형태로도 굉장히 자주 표현됩니다. 정리가 되셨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 우리가 방금 want, 동사 표현으로만 같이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want 외에 need, or like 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같은 문장 형태로 메인 동사 뒤에 행위의 대상, 즉 목적어 넣고 to 동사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주어, 메인 동사, 목적어, to 동사 이렇게요. 간단하죠? 그러면 같이 문장 만들어 봅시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션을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션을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I need you to help Sean. I need you to help Sean. 간단하죠? 그럼 이거는요. 거기까지 데려다 드릴까요? 거기까지 데려다 드릴까요? Would you like me to take you there? Would you like me to take you there? 그러면 이거는요. 설탕 넣어 드릴까요? 설탕 넣어 드릴까요? 그렇죠. Would you like me to put sugar in it? 그렇죠. Would you like me to put sugar in it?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세 가지 포인트로 같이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포인트, 메인 동사, 목적어, to 동사 형태로 I want Sean to help me. 션이 저를 도와주길 원해요. 즉, 누가 뭐뭐 하길 뭐뭐 해요 라고 표현할 수 있다. 두 번째 포인트, Do you want me to help Sean? 제가 션을 도와주길 원하시나요? 같이 의문문, 즉 질문할 때도 굉장히 자주 쓰인다. 세 번째 포인트, I need you to study English. 네가 영어 공부했으면 해. 같이 want 외에도 need, would like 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겠네요. 어때요? 정말 쉽죠? 네, 오늘은 메인 동사, 목적어, to 동사 형태로 누가 뭐뭐 하길 뭐뭐해요 라고 표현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봤습니다. 문법적으로만 배우셔서 어려운 용어들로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있지만 이 표현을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캐나다에서 많이 보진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지식으로는 많이 알고 있지만 실제로 사용하지는 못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뜻인데요. 방금 저희가 같이 했던 것처럼 직접 문장 만들어서 소리내어 보시고 실제 상황처럼 입 밖으로 소리내어 따라해 보신다면 해외에 가셔서 정말 필요할 때 잘 표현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I need you to practice a lot. 연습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여러 번 보시고 따라 하시면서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 션킴은 다음 영상 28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